오늘 낚시인피플에서는 충주시 조길형 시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낚시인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을 드립니다.
네, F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낚시인 여러분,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낚시의 메카, 낚시의 떠오르는 희망 충주시장 조길형입니다. 우리 충주는 물의 도시입니다. 충주댐이 있고 또 탄금호가 있고 많은 좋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오시기도 좋고 또 마치고 떠나시기도 아주 좋은 도시입니다. 여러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대회에 직접 이렇게 또 참여를 해주셨잖아요.
네,
다른 지역 낚시인 여러분들이 무척 부러워하실 것 같아요.
제가 우선 낚시를 좋아하고요. 또 우리 충주가 그만큼 자랑거리가 있고 이걸 제대로 좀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네, 대회 이게 둘러보셨을 텐데요. 좀 어떠셨나요?
아침에 제가 이 호수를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아빠하고 어린이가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하다가 배스를 잡는 걸 제가 직접 봤어요. 아주 어린이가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낚시가 예전에는 무슨 과부 만드는 <laughs> 취미 뭐 이랬었는데 이제는 가족과 더불어서 또 동호인과 더불어서 함께 즐기는 좋은 그런 스포츠가 된 것 같아서 참 흐뭇했습니다.
네, 저도 이 호암지는 처음이거든요. 직접 보니까 낚시하기에도 환경도 좋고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공간들 좀 많이 오픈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낚시인들이 우리 충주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여기 많이 찾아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더 많이 오픈되고 또 필요한 기반 시설도 시에서 마련할 계획입니다.
네, 정말 다른 지역 분들이 무척 부러워하실 것 같은데요.
아, 부러워하셔야죠.
네.
9월은 이 호암제에서 대회가 있고 또 10월 충주시 조정 경기장에서 이제 루어 낚시 대회가 열리잖아요. 어떤 계기로 이렇게 대회를 개최하는 걸 협조하게 되신 건가요?
우리 충주시에는 배스클럽이라고 아주 꽤 알려져 있는 낚시 동호인들이 있어요. 이 동호인들은 낚시도 잘하고 또 지역 환경에도 아주 관심이 많으시고 또 무엇보다 충주를 아끼고 사랑하고 좀 알리는 그런데 관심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이런 대회를 해서 자기들이 추구하는 이런 비전을 좀 실현해 보고 싶다고 저하고 얘기를 해서 저하고 생각이 꼭 같고 또 시민들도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시민들과의 소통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시민들과 저는 소통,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가 카톡 친구가 한 8,000명 됩니다.
네, 대단하네요.
밤으로 낮으로 여러 가지, 보통 우리 친구들 술 먹고 뭐 이런저런 얘기 하잖아요. 시장 얘기도 하고 뭐 충주시청에 관한 얘기, 가정사, 비슷한 얘기들을 편안하게 많이 주고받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대단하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정말 이런 행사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이 충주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낚시 메카잖아요. 또 앞으로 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 낚시 관련 혹시 또 사업들 계획한 게 있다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서 우리 호암지 낚시를 이제 아마 보실 텐데요. 이건 시작에 불과하고 우리 조정지댐이라고 이제 탄금호인데 거기를 10월에서 10월 달에 행사를 하는 걸 보시면은 아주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고 보실 거예요. 그 경치도 아름답고 그 주변에 문화 유적도 있고 또 무동력선, 뭐 동력선 띄워가지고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물반 고기반입니다. 잡은 적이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우리 시에서 해마다 많은 예산을 들여가지고 치어를 수십만 마리씩 계속 지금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무럭무럭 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잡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를 해야겠네요.
꼭 좀 참여하세요.
네. <laughs> 또 시장님께서도 낚시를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장르의 낚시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제 대낚시죠. 하나 펴놓고 그 찌를 바라보면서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제가 이 시장 출마하기 전에는 중앙경찰학교장, 여기 수안보에 있는 학교장을 했었는데, 그 학교 옆에 중산저수지라고 낚시하기 아주 좋은 데가 있습니다. 거기는 아주 사방이 산으로 다 둘러싸여 가지고 밤이 되면은 별하고 달밖에 안 보여요. 별하고 달, 그리고 케미라이트, 그 세 가지만 보이는 낚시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참 아름답고 좋죠. 근데 요즘 시장이 돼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1년에 한 번 낚시할까 말까 한데, 그냥 낚시 좋아하는 분들 하는 거 지켜보는 걸로 이렇게 대신 위로를 삼고 있습니다.
대리 만족을 느끼고 있다라는 <laughs> 말씀이신 거네요.
대리 만족이죠. <laughs> 예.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말 낚시인들이 부러워하는 도시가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충주시를 대표해서 시장님, 좀 낚시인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을 드릴게요.
저도 낚시를 좋아해서 젊었을 때 많이 다녀봤는데요. 역시 낚시는 떠나는 맛이잖아요. 충주를 아마 생각하면서 충주를 향해서 떠나면은 참 기쁠 겁니다. 충주가 낚시도 할 곳도 많고 또 시에서 낚시 관심도 많고 여기 또 낚시 동호인들이 많기 때문에 인프라가 잘 돼 있지만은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는 그 생각하면서 즐길 수 있는 여행의 아주 최적지입니다. 역사, 문화 유적도 많이 있고 또 아주 잘 갖고 놓은 물을 따라서 아름다운 걷는 길도 많이 있고 또 이 민물고기를 이용한 그런 요리집도 좋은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와서 낚시하고 즐기고 또 맛집도 들러서 좀 맛있게 드시고, 무엇보다 사통팔달 교통이 잘 돼 있습니다. 여기 톨게이트가 5개가 있고 이제 뭐 한 2, 3년 후일입니다만은 이제 서울까지 45분 안에 갈 수 있는 고속전철도 지금 놓고 있어요. 그래서 충주를 염두에 두시고, 제가 꼭 권하고 싶은 말씀은 10월 달에 우리 탄금호 배스 낚시대 일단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낚시인 피플에서 공통으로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충주시 조길형 시장님에게 낚시란?
저에게는 힐링입니다. 힐링. 2013년 제가 요 학교장, 중앙경찰학교장 할 때는 공직에서 더 큰 성공을 바라다가 좀 좌절이 있었어요. 그럴 때 저녁에 낚싯대 하나 펴놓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별 보고 달 보고 케미라이트 보면서 이렇게 사색을 하고 또 이런저런 생각할 때 힐링이 되고 또 새로운 힘을 많이 얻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낚시 오는 분도 있지만은 또 우리가 인생